샤코 신발 봐. 그냥 무한갱이야.
음, 먹으면서 해.
갱만 조심. 그냥 끝 게임 끝내줄게.
그렇지. 교튜브. 줌바트 드디어 이기겠네. 아니, 근데 상대도 이백오십 점이었는데 망했네 지금.
빨리 빨리.
저희들 진지하게 이길 거면 우진과 재우죠 일단.
우진가시 근데 지금 <laughs> 불타올라가지고 잘진 모르겠는데요.
안 죽냐? 나만 죽겠네.
진지하게 이길 거면 우진과 재워야 될 것 같은데.
일 승 추가요.
상호님
일 패 추가요.
네.
점수 점점 좁혀지는데 저희 진지하게 이길 거면 이분 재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에? 예. 네. 어떤 분이죠?
어즈 우진.
<laughs> 근데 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한데 혹시 제가 자도 될까요?
네.
그게 무슨 말씀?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 제가 열 시 반에 이게 오늘만 이게 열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이게 미팅이 있어가지고 그거만 끝나면 이제 이제 무한이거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 그게 그게 맞아요 상호님.
어.
그럼 그게 맞아.
아, 근데 이거 괜찮겠어요? 이거 여러분 괜찮겠어요?
아, 아니면 잠깐 그러면 아 바트 있네.
일, 이, 삼, 사, 오.
나랑 바트랑 할게. 줌바트 열두 시간 자서 쌩쌩하다고? 아니 근데 우진님은 진지하게 재워야 되는 게 이 시간대에 여기 큐가 악질 저격이 제일 많아요.
우진가 씨 오후에 하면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는구나 아직.
자,
께 감사합니다.
봐봐요, 상대팀 지금 백 점 떨어졌잖아 거의.
진짜 재워야 하는 게 우진가
저렇다니까 진짜.
지금 상대팀 그리고 안일하게 자러 갔어 이제 스맵님이랑.
툴렉렉이 영패 박을 때 엔비디아 관세때 마냥.
그렇죠. 이제 쟤네 큰일 나는 거예요 그냥.
불침번 몇 시까지 하는 거야 근데? 그냥 누구 올 때까지?
예, 네, 누구 올 때까지 바통 터치하면 돼요.
아, 두 명만 남아있으면 된다?
근데 이거 전략적으로 저희가 더 유리해요. 적팀은 불침번할 사람이 없어. 우리는 불침번이 인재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쟤네는 정신력이 그렇게 멀쩡한 친구들이 없어.
어, 맞아.
오늘 어떻게 할 거야? 태민이 뭐 있다며 일정.
저는 내 전까지 가면
내가 할게.
나도 나도 할게 오늘.
돼서
야, 바트야 너 몇 시까지 할래?
아, 나 애들 올 때까지는 할 수 있지. 나는 한 진짜 때까지 뭐 해야지 뭐.
상호님이 다섯 시에 온대.
열두 시간 하신다고요?
나랑, 나랑 중바트랑 다섯 시까지 갈게. 다섯 시에 김태민이랑 그 이상호 와. 어두진 씨를 이십 시간 재워.
민규랑 나랑 할게. 민규랑 나랑. 어, 좀 푹 재워 한번.
그게 맞아.
어, 아니 시간도 모자란 것 같은데요.
컨디션 좋게 하라고.
에휴, 에휴, 에휴.
어, 누진양
<laughs> 네.
졌어요?
네.
우진양 판수 다 채웠나요?
아, 이제 자러 갈까요?
아니 시간대가 이 시간에 악성 저격이 많아.
저희 뭐 있나요? 불침번 있나요?
저랑 줌바트가 하기로 했고 편하게 쉬고 오세요.
든든하네.
편하게.
적당히 자고 오면 안 될까요? 많이 자고 와요, 많이?
많이 자고 컨디션 최상으로.
아이, 조금 자고 해야죠. 무슨 소리예요.
아니 컨디션 최상으로 좀 와봐.
아이,
푹 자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푹 자고 오세요잉. 작전 성공. 아이 비기 맞다.
민규님 메이저 하시면 어떡해요?
빅토르는 존나 고수고 친구야. 뭐야 강간숙이야?
제가 한번 찢어드리겠습니다.
존나 패줄게.
<laughs>
야 뭐야 우리 팀 전수타인데?
뭐야! 아, 진짜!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외쳐 수창가
아니, 아, 진짜 어이없네.
외쳐. 자 저도 이득 이겨도 이득이네.
아, 아, 나랑 답변했어야 됐는데.
아이고
상대로 만나서 이기면 플러스 점수 있다 민교야.
수창가 잘해봐요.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Q가 어떻게 이렇게 잡히지? 깐승민교 수천이 잡히냐?
존나 웃기네. 이겨야 한다.
이기자. 나도 삼 연승인데.
이겨야 한다. 스페이스바 좀 많이 썼는데 최근? 핑깐만 가는 중. 어? 아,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아니
아 씨발.
아니 리신님 그거 Q 가시면 어떡해요 거길. 오호. 앙 기모띠 앙 기모띠 앙 기모띠.
나이 나이스인가? 아 씨발 우리한테 져야 돼 씨발 씨발.
나이사 수창갓. 아 좆됐다 씨발. 트런들 왜 여기 있냐?
말해 지고 싶으면은 도와줄게.
아니 아니 트런 아 나 위에 있는 줄 알았어 트런들.
아이 도 아이 도와줄게.
야 그래 다 온다.
텔 되긴 하는데 빼야 될 때 일단.
아!
아 리신이 나패드 탈리아 풀까지 빠졌다.
어?
이 씨발야!
럼블. 어, 럼블이 여기 있네요. 잠깐만.
아, 이거를.
아이, 민규님!
아, 초반에 리신 때문에 개말렸다.
누가 빅토르로 그렇게 어? 그렇게 파밍을 해요. 앞에까지 나가서.
와, 진짜 말이 안 돼. 조합이 이게 다 짜는 게 맞았다.
에이케이에이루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 새끼 러브버그 마냥 들이받고 스킬 허우적 허우적 거리다.
타고 꼴찌로 등산 가서 방송하겠다는 대민교의
야, 씨발 버러지 같은 새끼야.
불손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스파?
얘는 씨케이 같은 대결풍 못 먹는다고 불쌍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야, 이씨 버러지 같은 새끼야.
라이즈 하라며.
대부분 얘가.
씻겨님.
왜요?
오연패 재밌어요? 어때요?
삼 연패예요.
풍선 아홉 개 가...
아, 삼 연패예요? 까비.
아,
아니, 확실히 불침번 쓴 사람이랑 이게 일어난 사람이랑 다르다.
뜨뜻해작자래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김민교의 고점 깐숙이 저점 수위 크.
어, 저는 지금 짜고 와가지고. 어? 민교님!
왜요?
민교님, 저희 시추지에 자는 표시 좀 지어주실 수 있어요? 자는 표시? 네, 디엠이가 저기 안 자고 있는데 자는 표시가 돼 있어가지고.
지워졌네요.
그 개인 문제 아닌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워드릴게요, 스맵님.
네, 그리고 민교님 옆에 자는 표시 좀 부탁드리고.
자, 스맵님 이름 변경해놨습니다.
강간아 초봉님 별풍선 아홉 개.
네, 감사합니다.
씨발람으로.
마세까.
딱딱하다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판 패배 시 마이너스 단독 선두로 승급.
야, 왜 또, 왜 그래? 야, 천천히 좀 해. 너무, 너무 그, 죽여버린단 마인드야. 어야, 태민아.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다, 나. 와, 올려놓을게. 천천히 와.
클리드 일님이 시발.
아, 저만 있어서 킬각 잡으려고 했는데 거리가 안 되네. 야, 갈래? 이거야. 아, 저게 왜 죽어? 아. 나이스! 이거야. 카시오페아 파밍하고 있어. 딱 기다려, 씨바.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이스! 이거야! 가자 얘들아, 이거 뒤 크게 돈다.
따라와.
야, 신드라부터. 나이스. 다 뛰었어. 나이스! 사발라미! 이거야 얘들아. 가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수육칼국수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캐리야.
얘들아 포탑 괜찮아. 궁 없는 알리 쓰레기야. 그렇지. 궁 없는 알리를 처먹네. 나이스. 그렇지. 어, 나이스. 이건데. 어, 이건데. 드디어 이겼네. 드디어. 야무지게 더도 연패 끊었습니다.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민규가 미안해. 방금 카시급으로 가능한가요?
끊긴 했어야 돼. 제가 연승이 끊겼어. 당신이 이겼었어야 됐어요.
제가 야무지게 그래도 끊었어요.
네, 역겨운 알리스타 잘 봤고요.
What? 우진가시 기상했다는데요, 바뜨님?
얘 타워 치기 빡세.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지?
민교님 이거 비상인데요?
하, 이러면은 균형이 무너지겠네요.
네, 민교님이랑 어두진 합치면 이거 비상인데요. 이거 제가 다시 연승해야겠는데요, 이거?
저랑 어두진 듀오가 해놓겠습니다, 바뜨님.
아이고, 아, 민교님 주무셔도 되는데.
아니요, 저희 지금 이제 힘이 철철.
이상호님이 민교님 우진님 오시면 제발 자러 가주실 수 있나요?
와, 아니 연패 흐름 끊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상호님?
이상호님이 좋습니다. 밑줄 다섯 시 물결표 여섯 시 출격 갈게요. 그때까지만 화이팅.
확인입니다. 편안하게 다녀오세요, 편안하게.
출첵, 어, 출첵하러 가겠습니다. 출첵하러 가겠습니다. 점수가 오 아니야, 바뚜빠 뭐야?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원래 같으면 더 할 텐데 이거 배그 후유증이 너무 커요.
아이고.
엊민교, 어두진 그 응원 많이 해주세요. 바이바이.
아니 근데 잠깐, 줌바트가 갔다는 건 어우진이 왔다는 건가?
수육칼국수님 별풍선 아홉.
나랑 어두진이가 야무지게 올려놔야겠는데?
상심하지 마세요. 우진가사승이 한 시간 두 배 이벤트 마이너스.
장난은 여기까지야. 야!
어? 마나 털리는데 그렇게 쓰면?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잡았죠? 어? 아, 씨, 진짜 이거 개역가다. 아니, 이거 전멸을 썼어야 됐다고?
앞당겨주는 거지.
아, 이거 평타로는 안 죽는데 Q 기력이 없네.
내 솜씨는 깔끔한다고.
예?
난 걸음마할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다고.
이만하면 교훈을 좀 얻었겠죠?
네 목숨은 이제 내 거야.
나대냐?
안 돌려줘.
나대냐? 파하, 판테온 개꿀띠 안 맞았지요. 앙 기모링. 오히려 판테온 때문에 뒤졌죠, 탈리아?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하하하하. <laughs> 친구야, 엉아가 좀 많이 세. 이거 밀어내고 윗발개까지 먹어야겠다. 좋은데요?
마법처럼 해치는
야, bottom 탈리아 간다. 아이고, 탈리아가 빼야돼, 제발. 씨발. 아, 전면 쓸 거면 말을 하지. 아,
에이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나 알리가 꿍깡 박을 줄 알았는데.
어라 나 아침에도 곰팡이 계절 끼고 던지고 지는 게임 봤는데 메멘토.
이거면 충분해. 젊음과 실력.
왜 까불지? 아, 저거 뭐야, 파이크?
안녕하세요. 방송 처음 보는데 실력 보니까 프로 같은데 이분은 어느 팀에 믿으셨나요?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안녕하세요. 에겐보이즈 미드요.
저들의 묘비는 주문으로
야, 가자 가자.
쟨 도발 되나?
서미팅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행동에는 태도가 없습니다.
귀신같이 육십 후 삼 데스 일어시죠.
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새끼야. 어디 싸가지 없이 가만히 서 있어.
이동의 능률은
레고를 피해서 바로 가지. 아니 파이크 무슨 올 테면 와봐라 이러고 있네. 엉아는 바로 가. 야, 갈래? 갈래? 이거 쉔궁 있는데 이렐 없고. 내가 이거 뒤를 안 보이는 대로 돌아서
미드이김 민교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조금만 빨아봐, 조금만.
민규야, 너가 캐리해서 이길 확률보다 너가 똥 싸고 버트받는 게 더 승률 큰 거 같은데 맞아? 맞잖아.
게이드. 휴! 아, 조금 좀, 아, 저 탈리아를 노릴걸 그냥.
바보가 아니라면
아, 근데 그랬으면 스몰더를 못 잡았으려나?
당겨주는 거지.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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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는 중 가는 중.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이고, 나쁘진 않았는데
전쟁
조금 아쉽네. 조금. 어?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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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맞으시고. 이 새끼 자신감 보니까 누구 왔네. 아, 근데 괜히 앞으로 갔네. 아, 나 이거 나 팀원들을 뭐 올 줄 알았는데. 나이스. 아니 카이사 비에고가 올라올 줄 알았는데 쉔궁 보고 그냥 꺾었어 방향을. 아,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말았을까?
바론 버프가 내가 없어서 누가 묻혀줘야 되는데. 어?
미드이김 민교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잘큰 메자이 아칼리 이거 이거 창크스인데 완전 맞잖아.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laughs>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laughs> 귀엽네 이렐리아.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이렐리아 미친짓 한다. 가자 이거 mid. 쉔만 bottom 밀고. 저 다 top 뛰겠다. 너 판테온 궁 조심해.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판테 궁 찍었구나.
이대로 말할 수 있지.
쉔궁 간다. 한 번만 버텨. 한 번만 버텨. 한 번만 버텨. 두 번 버텨야 돼. 아이고. 그러니까 왜 카이사 혼자 거긴디. 아이고 씨발 알리스타 새끼야. 방금 뭐야. 어우 알리스타야 뭐야 방금. 아니지? 탈리아 이 때문이구나. 나이스. 하... 역시 아칼리가 맞다 이거는. 연패 끊었다니까. 딜량 일 등 그렇지? 연승 흐름 탔다잉? 근데 mid 짜오야 top 짜오야 이거? mid 짜오겠지? 이게 그라 상대로는 아무리 봐도 안 좋을 것 같고 mid 짜오면 좀 조심해야겠는데? 신짜오 이 렙 kill각 나오는데? 개무섭네 뭔가? 일 렙인가? 아, 짜오랑은 라인전 하는 건 또 처음이네. 와 딜봐. 응 대포 먹었어?
울산야차 일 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 근데 민교라는 분 눈 감고 자고 있는데 분당 한 점씩 까이는 거 아님?
야 되냐? 가는 중 가는 중. 하하하 전멸 그렇게 피하면 친구야 너 저 녀석을 어떻게 잡으려고. 전멸을 그렇게 피하면 뭐 어떻게 잡으려고 친구야. 하하하하 안녕 안녕. 너 노플이니 혹시? 하하하하 존나 맛있다. 연승 시작이야. 내가 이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다. 이 시간만. 삼 초가 끝났다. 휴.
헛! 야! 그렇지, 쉴드! 아! 이게 팀 와크야, 팀 와크 임마. 리신 오니까 엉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한 번만 써줘. 그렇지. 감사합니다. 좋았어. 어디 신짜오를 장난치나 미드에서. 아, 이게 맞네. 뭐 뭐. 아우, 그냥 확 그냥 아우 박으려다 참았다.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이십이 분 피자와 김민교의 연승?
아, 이걸 맞. 근데 얘가 잠깐 점화가 있나 없나 나한테 좀 전에 박았던 것 같은데? 어때? 친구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때 친구야? 큐선마 존나 아프지?
다 재능 너가 노력하면 어떻게 될까의 표본이 민교가 아닐까? 어디까지 성장할지 무섭다 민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 기다리고 있었는데 딱 박아주네. 역시 너는 내가 닉네임을 보자마자 꼴통 스타일인 걸 바로 알았어, 신짜오 친구.
간머니 오메는 준다 대십오 이천이백 톡.
야, 제발 좀 싸려.
산돌 다시 밑줄 다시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민교야 너는.
이렐리아님이 너무 신나게 머리 박으신다. 이렐리아 특 아랫라인 터지면 무조건 더 대가리 박는다. 그렇지. 저 바타워에 박는 거. 이렐리아 특이야 원래. 근데 bottom 일 차 피가 너무 없네. 아펠리오스 오케이, 괜춘 괜춘.
선월레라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 라인까지 먹는 거는 엉아가 석이 조금 나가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오, 안 무빙? 이 새끼. 이렇게 먹으면 엉아가 석이 나가는데 이거 너 뭐 중력포 들면 뭐 돼? 여기 이 새끼야, 중력포 들면 뭐 되냐고 임마. 그 라인 먹는 거는 석 나간다니까. 개추요. 삼조격. 오! 와, 이 새끼 진짜 똘추다. 설마 나한테 박나 했는데.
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와, 이야, 씨바 박수.
민교야.
용맹하다. 진짜 용맹해. 저게 테토지. 이야. 오, 메자이 스택이다. 와, 메자이 스택이다. 못 먹었다.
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그니까 이 새끼 스물 시간 놀만했는데 점수는 떨어졌다는 거예요.
메자이 스택이다. 오! 메자이 스택이다. 오, 무비. 오! 자임 자임 메자이.
와우! 죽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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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봐.
학살 중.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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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메자이 스택이다! 좋은데 이거? 가는 중, 그라가스야, 가는 중. 야, 야, 죽어. 내가 진리영궁으로 살려줄게. 죽어 그냥.
수육칼국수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Wow! Wow, wow, wow!
상대팀 적응과 서렌 버튼이 없나 보네.
아펠리우스님이 중간에 꼈어요. 앙 기모링. Wow, wow, wow! 시원하게 가세요, 시원하게. 가! 가! 들어가, 얘들아! 진리영궁이야! 살려줄게! 들어가! 시원하게 가! 시원하게! 시원하게 가! 시원하게! 그냥 살려줄게! 막 들어가! 막 들어가! 어, 포탑 두 개가 때리는 건 너무 아프다, 진짜로. 야, 잠깐만, 궁 한, 궁 한 번만. 와우.
엠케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아니, 여기가 우물이 다?
실패하고 걱정하는데 왜 저러지?
아니, 여기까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Wow, wow, wow. Wow, wow, wow. 싱호님 오셨다고? 아, 그러면 셋이 으쌰으쌰 하면은 이거 오백 점 우리 셋이 찍겠는데?
아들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꼴라리는 아쉽지만.
저랑 우진양이 점수 야무지게 올리는 중.
이온음무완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양지를 이제. 아, 근데 우리가 오늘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좀 파이팅 있게 하면.
끝.